음, 내가 파장이네. 아리님이 일 팟 들어오시고, 사경님 두 분 졸로 가시고, 네, 오셨고. 아까 저기 뽕님이 그거였죠? 그기, 저기 뭐냐. 이드였죠? 예. 아, 괜찮아요. 수염님 거기 이 팟 그 좀 부탁드릴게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제가 풍은 최대한 받게 해드리겠습니다. 그 징 좀 부탁드리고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일 팟에 저기 백혈님한테 부포스 드릴게요. 징 좀 부탁드릴게요.
네.
하고 저는 하트 좀 받고 하고.
대상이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수염님하고 아, 일부러 입 안 났어요. 어, 나 떨어졌다. 그 너무 사경님들만 계시면 혹시나 탱이 안 될까봐 그 쫄 좀 이렇게 때려놨을 때 연막 있으면 좀 좋거든요.
나오면 굴려버리면 돼요.
일부 좀. 아, 맞다. 정령님 계시는구나. 아, 그러면 뭐, 그 꽁지 그 혹시 이팟에 징 좀 찍어주실 분 계세요? 굴려주신다는 정령님 드려도 될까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찍죠 뭐.
네, 감사합니다. 뭐, 저, 법사료만 찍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잘못된 대상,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삼, 사 번 찍으면 되죠. 여섯 개가 팽이라 뭐.
대상이 잘못, 잘못된 대상입니다.
뭐, 아까 전에 잠 잤다 일어나가지고 잠이 안 오네. 어, 아까 잤잖아.
아이고.
응.
대상, 대상, 대상이 없습니다.
근데 아까, 아까, 아까 잤어.
잘못된 대상입니다.
그래, 결혼식 가기 전엔 잘라야지.
거리가 너무 멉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풍은 이래라, 그, 최대한 시간 맞추려고 초반 풍 받을게요. 들어가겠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그, 이드님 자리 뭐 몇 시쯤 잡으실 거예요? 여덟 시 잡으시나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이드님 자리 잡는 거 볼게요. 여기 일 팟하고 저쪽 이 팟 갈게요. 거기 이 팟 쪽 부셔주시고요. 오, 명령외형 진짜 오랜만에 보네. 이쁘네요.
응.
무슨 색이래요?
원래 색깔이에요. 색,
아, 그래요? 내가 화, 화질 이상인가? 이 명령 맞죠?
예.
어, 푸른 빛으로 기억하는데 금색이네요. 자, 일 팟도 부술게요. 부시면서 뒤편으로 좀 빠져주시면 돼요. 예, 부셨습니다.
이거, 어, 어, 정령으로, 땅정령으로 이거 하면 이거 팔 안 맞아도 되는데.
이래. 아, 그래? 아, 그 터지면서 없어지는 거야? 이 회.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예,
사람들 그렇다고
들어갈게요. 나와서 나. 폭발 수호요.
랜덤 하려고요.
맞죠? 어, 치유님한테.
어, 엔젤님, 엔젤님.
어, 움직였다. 치유님, 엔젤님. 조금 움직였네요.
움직여 상관없죠.
땡겨질라나?
어?
아,
너무 많이 움직이는데?
움직여라. 아, 움직이네.
움직이지 마세요, 그냥.
여기서 할게요. 예, 여기서 할게요.
네, 그대로 하는 게 좋아요.
공호님 풍 주시면 돼요. 아이고, 또 움직였네. 얘 왜 이래?
그래도 거리를 맞춰야지.
네, 계속 이 미터 맞추고 있어요.
예.
예, 미칩니다.
두 줄짜리 이 미터, 이 미터 맞출 필요 없어요.
네. 폭발 수호야.
안 됐나봐.
극공님 폭발요. 예, 의지 좀 쫄라옵니다.
억을 안 먹었어요. 네, 억을 먹었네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방출수호. 엔젤님 먹을. 엔젤님 방출. 엔젤님 계속 보내요. 예, 억을 뺑겼습니다. 에너지고.
사장님들 저 있는 대로 오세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오피에스는 채님은 싹 다 맞아요. 동료님들은. 아니,
쓸어 올리기.
뭐니까 이게.
내동댕이 쫄라와요.
한 마리 나와. 약을 먹었네, 지금.
잘못된 대상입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방출수호요. 방출 슬퍼나리니.
슬퍼.
물량 먹다 죄송합니다. 딴 데 봤네. 쓸어 올리기. 쫄라옵니다. 내동댕이.
판단이요. 빨리 와라. 예. 이거 먹었네요. 치세요. 안 먹었네요. 그냥 치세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대상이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아, 빨리 잡으면 되는데.
방출소야.
먹었네요.
극공님 어글. 극공님 방출. 다시 어글 뺏었습니다.
아, 다 맞았네. 피해야 돼. 이쪽으로 오면 이제 위로 피하면 돼, 위로. 안 맞아요.
울부짖음 쫄 나옵니다.
망치 드시고.
두 마리네요. 결계마. 치우님들 따라 올라가시면 돼요. 삼십오 초 남았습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내려.
십 초 정도 남았고요.
야, 얼굴 먹었네. 치세요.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땡. 네, 중에도 참고요. 폭발 아리님. 쓸 올리기. 내동댕이 왜 쫄라요? 결계마. 쫄 두 마리 나왔네요.
야.
<clears throat>
거리가 너무 멉니다.
어?
잘못된 대상입니다.
십 초, 초, 팔 초, <clears throat> 일 초, 땡.
충해제 참고요. 폭파 아리님. 루비지 좀 쫄 나옵니다. 한 마리네요. 에너지 수.
잘못된 대상입니다.
방출수호야. 방출 데드라인님. 아, 죄송합니다. 어, 왜 죽으셨지? 몸이 계속 어그를 받나봐요. 쓸 올리기. 내동댕이 왜 쫄 나옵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방출 수호야. 방출, 어, 지금 격수들 쪽으로 방출요.
어,
바로 바뀌어서 죄송합니다. 바로 바뀌었어요.
상어님 쪽으로 쓸 올리기. 충격 해제 쓰세요. 쫄라옵니다. 이거 다음에 막졸이겠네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방출 수호입니다. 방출 멋진 서기님, 멋진 서기님. 울부짖음 쫄라와요. 이번에 쫄 많이 나오겠네요. 세 마리인가?
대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십칠 초, 십오 초, 팔 초,
대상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이 초, 일 초, 땡.
대상이 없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잘못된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충격의 탄티입니다.
어, 이거
어, 서기님 쪽으로. 이거 십사 미터 맞춰주셔야 돼요. 이파 쪽으로 관심이 많나봐요. 쓸어올리기. 내동댕이 왜 쫄라고 마지막 졸이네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네, 십 초 남았고요. <clears throat> 요번에 스킬 다 올려서 피 좀 많이 뺄게요. 땡. 쓰러벽에 충격에서 참을게요. 아, 뒤로 밀려나왔어. 폭발 서기님. 쓸어 올리기. 내동댕이. 뭐지? 예, 갱음 나오네요. 평타지라서 딜 안 들어가요. 랜덤 폭발, 수호, 수호 방출. 예, 백상어님 방출입니다. 자, 딜 들어오시면 돼요. 방출 아리님, 아리님. 그래도 다행이다. 방출 내렸어. 예, 스킬 다 올려주세요. 올리기. 수호 떴어요. 이거 못 피합니다. 우와! 이거 한 방에. 이 백상어님 먹을. 백상어님 방출요. 좀 수갑 들어갔고요. 어이구야, 치훈이, 어,
호범이 어,
대상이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아우원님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막판에, 아, 죄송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 상자 다 드시면, 네. 네, 지연 알겠습니다. 수고도 하셨고요. 그 방은 하트로 올릴게요. 오실 분들 오시면 됩니다.
수고하세요. 전 마지막 판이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